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일급 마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잘 안 까지는데 일단 이렇게 까봤습니다.
딱 붙었어.
자,
태양아 살살 뜯어요. 카드 찢어지겠다.
그라이곤, 야 가라르야도 동그라이드, 동글탈출롱, 비비용 끌. 난 이게 안 까집니다. 이렇게. 칼망칼 탱글 에쏘르 연격에너지 칼라니스.
안 찢어지게 조심해. 아니면 가위를 해, 태양아.
이거 찢어줘.
가위 갖다 줘?
응, 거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뜯었죠.
가보겠습니다.
이거 너 거 아니? 그거 내 거야.
어머니 거.
먼저 찌리리공, 마그탕,
보여줘야지. 안 보이잖아. 안 보이지? 안
저 바깥에다가 널어놓은
그리고 동미르,
너 이리 와.
레지드래곤, 히드런 나왔습니다. 히드런. 알겠습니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보여.
아이고, 잘못 갔다.
오, 잘. 히드런.
안 뜯어진다, 야.
또 나왔습니다.
안 나와. 또?
갑니다. 이거는 있는 겁니다. 아차프, 대키리동, 아니 그냥 키리동이고, 파라섹트, 바오키의 거대커 뿌리 브이.
그거 있는 거야?
아, 있어요, 이거는.
있어?
안 들어.
갑니다.
얘가 딱 봐도 좋은 거네.
또 나왔습니다. 꼬지머리, 브레인, 수수께끼 화석, 신비롱 나왔습니다. 없는 카드입니다. 네, 네.
너 그걸 다 기억해?
응. 여기 있잖아, 이름이.
아니, 너가 가지고 있는 카드를 다 기억하냐고.
쓰레기 여기 놔둔 여기 있다.
이게 V가 있고 브이맥스가 있는데, 태양아?
응. 너 브이스타도 있어.
V스타?
갑니다. 이번에는 안 나왔습니다. 꼬지모, 입치트, 수리동, 히스위디, 그리고 클래시오. 이거 크레세리아 이렇게 나와주고요.
크레세리아.
갑니다. 이거는 뭔, 이거 한번 까보겠습니다. 바로 다크 판타스마 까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안 나왔습니다. 손 다친다. 아이고, 아이고, 그냥 해줄게.
갑니다. 응. 골박, 고스트, 도케일,
어, 나왔나?
당근, 아로서스 스폰. 어, 나왔어.
아니구나.
윈디 히스.
이거 뭐야?
아, 이거 안 나온 거다. 윈디 히스 나왔고요. 배틀리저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늘 이번에도 안 나왔습니다. 로즈레이크, 메꾸리, 무차냐, 랄토스, 히시, 침침바로, 그리고 케르디오 두 팩 남았습니다.
여섯 개짜리인데 왜 안 나오냐? 뭐야? 달라? 이 뒷장이 똑같네, 근데.
이번에도 안 나왔습니다.
에?
유튜브 폭탄, 잉어킹, 네티오, 오, 찬란한 이브이! 나왔습니다. 대박 카드. 이거 대박.
뭔데?
이거 대박이에요. 찬란한 이브이. 대박 카드죠. 이거 엄청 좋은 겁니다. 그리고 기본 에너지 나왔습니다. 이걸로 하나 하겠습니다. 하나만 더. 마지막 고팩. 마지막 포켓몬고 팩입니다. 버텼습니다. 기본 에너지, 에미팝, 아리아도스, 데기라스, 부화장신, 메메타! 와, 끝났습니다. 종류를 알려주겠습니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메메탄 브이 나왔고요. 이렇게 히드런 나왔고요. 찬란한 이브이 대박 나왔고요. 그리고 신비롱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 제가 있는 카드 코드 코플이 나왔습니다. 이걸로 끝!
이